세차를 하고 왔으니까 오늘은 와이퍼가 찢어졌으니까 와이퍼를 좀 갈아볼게요. 제가 산 거는 프리미엄 와이퍼라고 해가지고 두 개에 만? 한 얼마 뭐 이런 제품이에요. 저는 잘 몰라요, 사실. 이게 어떤 제품이 와이퍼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데 보통은 한 10,000원, 20,000원 사이에서 사는데, 제 차가 세컨카 말고 쓰는 차가 올란도니까 운전석 600, 조수석 450 이런 거 같네요. 일단 요걸로 구매를 했고요. 지금 와이퍼 작업하는 거는 보통 이제 일반 사람들도 대부분 다 하실 줄 아시고, 잘 보시면 여성분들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좋은 와이퍼 구하셔도 되고, 한 6개월 1년 단위로 막 바꾼다 그러면 3,000, 4,000짜리도 온라인에 많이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장갑 그리고 이거 두 개 이렇게 들고 가보겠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자동 세차를 했는데 지금 와이퍼 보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찢어졌어요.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교환을 해야 되냐면, 이렇게 열어보면 이 부분 있죠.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을 뒤로 제끼면 됩니다. 뒤로 제가 해볼게요. 이렇게 분리가 되었죠. 요거 잘 보셔야 되는 게 요거 세게 놓으시면 유리 깨집니다. 유리 깨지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이거를 이대로 이렇게 받쳐 놓을게요. 뺀 겁니다. 뺀 거 받쳐 놓은 겁니다. 나머지 반대쪽도 할게요. 자, 나머지 이쪽 이렇게 받쳐놨고 여기도 이렇게 뺀 걸로 받쳐놨습니다. 이거 유리 이렇게 해놔야 안 깨져요. 이거 놔두면 아래로 확 내려지면 유리 깨집니다. 조심하세요. 이거 달기 전에 유리 한번 바닥만 좀 닦고 달아보겠습니다.
이거 새로 산 제품인데 이건 뭐 내나 똑같아요. 요거 이렇게 뚜껑 여시고 여기다 끼우시면 됩니다. 여기다. 자, 아시겠죠? 자, 장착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끼워 넣으시고 뚜껑 이렇게 덮으면 한쪽 장착 끝. 자, 이렇게 장착을 했고, 뺀 거는 여기다 이렇게 넣었습니다. 놓고 이제 여기 보시면 새로 끼시면 이렇게 커버 돼 있죠. 커버 요거만 이렇게 빼내시고, 저것도 이거 혼자 동영상 찍는 건 정말 너무 힘들어요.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, 제가 뭐 블로그를 조금은 했었는데 참 대단들 하신 것 같아요. 일단 뭐 교환을 했으니 쓰레기 치우고 한번 와이퍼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시동을 켜고, 불 튈 수도 있으니까 끄고.
주차 중
자, 우리 가게에서 보이는 view인데요. 이게 용흥궁입니다. 용흥궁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눈 올 때, 비 올 때, 지금 벚꽃이 펴가지고 이쁜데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못 다니고 그러죠. 강화도 지금 이제 통제하고 있고, 코로나 잘 버텨내야 됩니다. 자, 와이퍼 한번 작동해 볼게요. 깨끗하죠? 깨끗하게, 아주 깨끗하게 잘 닦이네요. 자, 요걸로 교환 마치겠습니다. 저쪽에 요즘 서울에 계시고 이런 못 돌아다니시니까 강화에 지금 펴 있는 벚꽃이네요. 이렇게라도 꽃놀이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저희 가게는 여기 바로 용궁 앞에 있어가지고 사실 손님들보단 제가 좀 더 센치할 때가 더 많아요. 그냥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저는 장사를 또 준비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